문재인 대통령이 오는 이십이일 워싱턴을 방문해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과 한미정상회담을 갖기로 확정 발표돼 역사적인 첫 북미 정상회담이 그 직후인 오월 말 판문점 개최로 최종 낙점될지 주목되고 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오는 이십이일 워싱턴을 방문해 트럼프 대통령과 한미정상회담을 갖는다고 백악관이 공식 발표했습니다. 한미정상은 이번 세 번째 정상회담에서 사이칠 남북정상회담 이후에 한반도 상황에 대한 긴밀한 조율 협력을 지속해 나가는 한편 다가오는 트럼프 대통령과 김정은 국무위원장의 회담에 대해서도 논의할 것이라고 백악관은 밝혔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문 대통령과의 회담에 이어 가질 김정은 국무위원장과의 역사적인 첫 북미 정상회담의 날짜와 장소를 확정하고 카운트다운에 돌입하고 있습니다.
Also, the trip is being scheduled. We now have a date and we have a location. We'll be announcing it soon.
트럼프 대통령은 텍사스 댈러스로 떠나면서 기자들의 질문에 답하며 김정은 위원장과의 북미 정상회담의 날짜와 장소가 정해졌으며 곧 발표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트럼프 대통령이 유력 후보지로 직접 거론했던 판문점이 사이칠 남북정상회담에 이어 오월 말 첫 북미 정상회담도 개최되는 역사적 장소로 최종 낙점될지 주목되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또 펜타곤에 주한미군 감축 옵션을 준비하라는 지시를 내렸다는 뉴욕타임스 보도와 관련해 주한미군 문제는 협상 테이블에 오를 의제가 아니다라고 잘라 말했습니다.
I would like to save the money. You know, we have thirty-two thousand troops there. But I think a lot of great things will happen. But troops are not on the table. Absolutely.
트럼프 대통령은 미래의 어느 시점에 나는 방위비를 절약하기를 원하지만 지금 주한미군 문제는 의제가 아니다라고 일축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과 함께 우리는 북한과 매우 실질적인 대화를 나누고 있으며 인질, 억류 미국인들과 관련해 이미 많은 일이 일어났다면서 매우 좋은 일들을 보게 될 것이라고 석방 임박을 거듭 시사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열흘도 채 안 돼 백악관을 다시 방문한 정의용 청와대 국가안보실장은 counterpart인 존 볼튼 국가안보보좌관과 두 시간여 동안 만나 남북 정상회담 결과를 공유한 것은 물론 북미 정상회담의 날짜와 장소, 의제, 공동 대응책 등을 막판 조율했습니다. 지금까지 워싱턴에서 라디오 코리아 뉴스 한면택이었습니다.